안녕하세요. 한국직업능력교육원입니다. 여러분들은 국민내일배움카드의 훈련장려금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2021년은 코로나로 인해서 훈련장려금이 개편되었는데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 먼저 국민내일배움카드는 실업자, 재직자, 자영업자 상관없이 직업훈련 교육을 희망하는 국민 모두에게 직업훈련비를 지원해주는 카드로서 직업훈련비를 최대 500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아주 꿀같은 제도인데요. 직업훈련비뿐만 아니라 국민내일배움카드를 통해 해당 훈련기간 동안 성실히 직업훈련을 받으면 직업훈련 장려를 위해서 교통비와 식비 명목으로 매월 지급되는 훈련장려금도 있습니다. 이 훈련장려금은 총 훈련시간 140시간 이상의 과정을 하루 5시간 이상 수강할 경우 일 5,800원이 지급되었지만 코로나로 인해 2021년도에는 일 15,000원으로 대폭 상향되어 기존 월 최대 11만 6천원에서 월 최대 30만원으로 3배 가까이 상향되었습니다. 훈련장려금의 지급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총 교육시간이 140시간 이상인 훈련과정을 기준으로 단위기간 출석률 80% 이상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단위기간이란 훈련 개시일로부터 매 1개월을 의미합니다. 지급 대상은 총 훈련시간이 140시간 이상 훈련과정에 참여하고 있는 실업자, 주 15시간 미만 재직자, 근로장려금 수급자, 고용보험 임의가입 자영업자, 무급휴직자에게 훈련장려금을 지급하고 140시간 미만 과정일 경우에는 국민취업지원제도 1유형 참여자와 2유형 참여자 중 저소득층에 해당하는 훈련생, 그리고 고용보험 임의가입 자영업자에게 훈련장려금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훈련장려금의 제외 대상은 실업급여 및 휴업급여를 수령 중인 경우, 지방자치단체, 중앙부처 등에서 구직활동 지원 목적의 수당을 지원받고 있는 경우, 훈련 종료 후 30일 이내에 HRD넷에 수강평을 입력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 지급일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해당 훈련의 단위기간 종료 후 훈련장려금을 신청하면 훈련기간 및 지역 고용센터에 따라 그 시기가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단위기간 종료 후 한 달 내에 지급이 됩니다. 훈련장려금의 지급액은 단위기간 80% 이상 출석한 경우 1만 5천원이 지급되며 출석 여부에 따라 출석한 날짜만큼 계산하여 지급이 되고 월 최대 30만원까지 지원됩니다. 수령하실 훈련장려금은 국민내일배움카드 신청 시 지정한 수령계좌로 지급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할 만한 내용들을 몇 가지 추려보았는데요. 그 첫 번째로 훈련장려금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이거는 훈련장려금 신청은 해당 교육기관에서 고용센터로 신청하기 때문에 개인이 별도로 신청할 필요는 없습니다. 출석률 80%를 채웠는데 훈련장려금 입금이 안 됐어요. 출석률 80%를 채웠더라도 훈련 시간이 140시간 이상이 되지 않으면 훈련장려금 지원이 안 됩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면 훈련장려금을 못 받나요? 아르바이트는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근로시간이 주 15시간 미만이거나 월 60시간 미만이어야 훈련장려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받고 있는 훈련이 하루 5시간 이상일 경우에 훈련장려금을 받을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하루 4시간 훈련을 받으면 훈련장려금을 못 받나요? 5시간 미만의 훈련의 경우 교통비만 지급이 되고 교통비는 기존 2,500원이었으나 코로나로 인해 2021년에는 5,000원으로 상향됐습니다. 실업급여 수급 중인데 훈련장려금을 못 받나요? 실업급여 수급 중이시라면 국민 내일배움카드를 신청해서 직업훈련을 받는 것까지는 가능하지만 아쉽게도 훈련장려금은 지급이 되지 않습니다. 지각, 조퇴, 결석 등은 출석률에 어떻게 계산이 되나요? 결석으로 처리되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각 3회, 조퇴 3회, 무단 외출은 결석 1회로 처리되고 지각, 조퇴, 외출을 합쳐서 3회가 되면 결석 1회가 됩니다. 그리고 지각, 조퇴, 외출을 훈련 시간에 50% 이상 초과할 경우 이 또한 결석으로 처리됩니다. 개인 사정으로 인해 출석을 채우지 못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출석률을 채워주는 게 중요하겠죠. 오늘은 국민내일배움카드의 훈련장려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2021년부터 새롭게 바뀐 점들을 이용해서 무료교육도 받고 향상된 혜택들 받아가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